안녕하십니까, 심짱입니다. 자, 심짱의 드라이버 레슨 시간입니다. 자, 이게 심짱 카페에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 드라이버 얘기가 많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언을 잘 치는데 이제 드라이버는 안 맞는다? 나는 그냥 드라이버 그냥 못 친다? <laughs> 이제 드라이버 얘기가 많죠. 그래서 심짱이 드라이버에 대한 부분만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조금 단위가 있는 이제 순서까지 쭉쭉쭉 올라가겠죠. 자, 이제 이 시간의 주제는 바로 드라이버 어드레스에 대해서 한 번 더 정확하게 짚는 시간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드라이버 어드레스는 보통 그 샷과 좀 틀린 게 있죠. 뭐죠? 티라는 걸 꽂고 치죠. 즉 티샷 때 공을 올려놓고 친다는 겁니다. 그 이유는 공이 올려맞기 위해서인데요. 드라이버 모든 컨셉은 다 올려치기 위함입니다. 다 올려치기. 뭐 여러분 들어봤듯이 뭐 아이언은 찍어친다, 드라이버는 올려친다 이거죠. 그래서 올려치기에 맞는 그런 어드레스를 서야 되는 거죠. 먼저 1번 드라이버 티 높이죠. 뭐 이거 다 아시겠지만 한 번 더. 클럽 윗부분을 기준하여 중간 반쯤 올라오는 거죠. 이렇게. 요게 기본적인 티의 높이고요. 그 다음 볼 포지션은 나의 왼발 뒤꿈치 앞쪽에 포지션합니다. 어떤 분은 왼쪽 여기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누신다고 하고요. 어떤 분은 좀 더 뭐 왼발 쪽에 눕는다고 하더라고요. 중요한 건 왼쪽 파트 쪽에 놔야 된다는 거죠. 스탠다드한 건 우리가 왼발 뒤꿈치 안쪽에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 오른쪽 어깨를 떨구시는 거죠. 이렇게 떨궈서 척추각이, 자, 나의 척추각이 이쪽으로 많이 좀 쏠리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순히 쏠리면 안 되고요. 체중이 이쪽으로 좀 분배가 되셔야 됩니다. 6대 4의 분배가 되는 거죠. 자, 이런 식이죠. 근데 여기서 또 사람들이 살짝 하네. 이렇게 또 체중이 분배되시면 안 되고요. 요런 거 안 됩니다. 정확하게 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어깨를 떨구면서 6, 4, 살짝 갔나가 6이겠죠. 오른쪽으로 살짝 갔나 이런 느낌이 들게 하시고요. 자, 요게 기본적인 어드레스입니다. 요렇게 하게 되면 내가 스윙할 때 조금 올려쳐지는 컨셉이 만들어지는 거죠. 즉 어드레스에서 드라이버를 올려치게끔 이런 느낌으로 어드레스로 잡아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는 다음에 보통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스윙하듯이 쳐주시면 되는 거죠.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라든가 뭐 이렇게 뭐 이런 건 곤란하죠. <laughs> 기본적으로 이런 어드레스를 갖고 벌써 올려치기 딱 생겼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올려쳐지게끔, 이렇게 올려쳐지게끔.
이런 듯한 느낌으로 이제 어드레스를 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던 일반적인 이제 스윙을 하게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이렇게 간단하지만서도 꼭 흔히 일어나는 오류가 있습니다. 어드레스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오류죠. 첫 번째는 어드레스를 딱 쓰는 순간 정말 많은 분들이 가슴을 왼쪽 볼에 있다 보니까 왼쪽을 봅니다. 이렇게 가슴이 왼쪽을 보는 거죠. 아, 이거 곤란합니다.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섰다가는 벌써 가슴이 좀 가있죠? 덮어친다 그러죠. 덮어치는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아웃인 궤도라고 하고요. 이렇게 나오면 찍어치거나 공이 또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꼭 설 때는 정면을 보고 서주시는 겁니다. 이거 아무리 공 잘 치는 프로도 요 공 이렇게 가슴 보면요, 공 못 칩니다. 이거. 이거 치기야 치겠죠. 근데 내가 원하는 비거리나 방향성이 안 나오죠. 자, 두 번째는 볼 포지션인데요. 은근히 이것도 실수합니다. 이렇게 왼발 뒤쪽에 이게 딱 나와야 되는데 은근슬쩍 이렇게 중간쯤으로 간다는 거죠. 중간쯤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왼쪽쯤인데 그래도 많이 왼쪽쯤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대충 왼쪽쯤이면 얘 역시 내려오는 과정에 맞아지기 때문에 얘 역시도 얘가 드라이버의 최대 비거리를 내는데 방해가 되는 거죠. 또 아무리 잘 치는 사람도요, 이게 당연히 중안에 있으면 또 치겠죠. 하지만 내가 원하는 비거리, 내가 원하는 방향이 또 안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프로들은 절대로 셋업, 이 어드레스에서 왼발 뒤꿈치와 가슴 정렬 라인이 상당히 좋죠. 아, 이거 완전히 곤란하죠. 요거 나 어드레스 때 요거 살짝 이렇게 좀 덜 떨구는 경우도 꽤 많고요. 즉 이렇게 너무 이렇게 이렇게 너무 서져 있는 거죠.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주셔야 되는 거고요. 요렇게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되는 거죠. 요렇게. 요런 느낌이 나줘야 내가 스윙할 때 얘가 올려치는 컨셉으로 쭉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또 우리들의 문제는 또 항상 드라이버는 뭐다? 슬라이스죠. 슬라이스. 항상 공이 오른쪽으로 날아간다는 거죠. 그래서 오른쪽으로 정말 날아가신다면, 정말 미치겠다면, <laughs> 그러면 이 슬라이스를 방지하는 어드레스가 있습니다. 그 방법을 좀 쓰셔도 좋습니다. 오른발을요, 조금만 뒤쪽으로 빼십시오. 그냥 한 반뼘 정도 있죠. 오른발을 뒤쪽으로 빼시고요. 왼손 그립을 좀 더 왼쪽으로 돌려잡는 거죠. 이게 일반적인 그립이면 좀 더 이렇게 쑥 하고 돌려잡는 거죠. 돌려잡으시고 이쪽 라인을 좀 빼주는 거죠. 그리고 이 쓴 대로 안쪽, 안쪽, 요렇게 안쪽, 안쪽 요렇게 들어와 주시면 지금 슬라이스가 딱 쳐봤는데 공이 너무 너무 슬라이스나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잘 안 돼. 그러면 어드레스를 한번 다시 점검해 보시고 한번 쳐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.
불명의 도움은 아니고요. 솔직히 그나마 방지가 되고요. 이런데 그래서 뭐 갑자기 뭐 슬라이스가 방지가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 바탕을 만들어주면 나중에 훅으로 될 가능성이 많죠. 그러다가 정말 훅이 난다 그러면 정상적인 스탠스를 서주면 괜찮겠죠. 자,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시간에는 그냥 간단한 어드레스에 대한 부분만 얘기 드렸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다양하게 드라이버의 문제점, 스윙할 때 문제점, 그 다음에 다양한 거 있잖아요. 많죠? 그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